이번 시간에는 가장 간단한 매듭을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지대에 감싼 후 한 매듭을 했죠. 바깥에서 또 한 매듭을 합니다. 그래서 마무리를 짓는다는 거죠. 굉장히 간단하죠. 자, 한 매듭이죠. 바깥에서 한 매듭을 하게 되면 매듭이 완성이 됩니다. 한 매듭, 한 매듭이 되겠습니다. 가장 간단한 매듭법이었죠. 지지대 감싼 후 안으로 집어넣어서 한 매듭, 다시 바깥에 한 번 더 한 매듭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